이번 강좌에서는 엔진 후드 쪽에 공기 통로를 만드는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top view에서 보겠습니다. 이러한 구멍을 먼저 뚫어줘야 합니다. 구멍을 뚫어주기 위해서 wireframe view를 보고 여기 스케치를 하겠습니다. 커브로 가갖고 Sketch in Task Environment, Existing Plane에서 스케치 들어가겠습니다. 스케치 들어가고 잠깐 껐다가 다시 클릭하고 얘를 이용해서 만들어 주겠습니다. 얘 꺼주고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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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이렇게 하고 여기에 fillet을 좀 주겠습니다. Fillet 클릭하고 좀 확대해서 이 정도 주고 여기도 클릭하고 fillet을 약간만 주겠습니다. 또 많은 것 같으니까 이 정도 주고 또 이쪽에서도 fillet을 주고 여기도 또한 fillet을 주겠습니다. Fillet 주고 스케치 빠져나가겠습니다. 이제 얘를 extrude 시켜줘갖고 여기서 구멍을 뻥 뚫어주겠습니다. 홈 탭으로 가갖고 extrude curve 여기 스케치 선택하고 충분히 이렇게 빠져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주는데 여기 Boolean에서 subtract 해주겠습니다. 어디에서 빼줄 거냐? 얘에서 빼줄 겁니다. 이렇게 하고 오케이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같이 구멍이 뻥 뚫렸습니다. 이제 구멍이 뚫렸고 이러한 공기 통로가 흐르는 그러한 판을 만들어줘야 하는데 이 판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스케치를 해줘야 합니다. Right view로 가갖고 먼저 스케치를 들어가서 스케치 들어가고 클릭하고 스케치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공기가 통하는 통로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이 부분까지인데 스냅을 끄고서 얘를 이용해 갖고 이 정도 여유있게 이렇게 그어주겠습니다. 또 얘가 들어갔는데 다시 라인을 그어주겠습니다. 좀 여유있게 클릭하고 이 정도면은, 이 정도 각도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 각도. 잘못됐으면 나중에 또 수정을 하면 되니까 조금씩만 더 내려오도록 해주겠습니다. 여기보다는 높고 각을 좀만 더 이렇게 잡아주고 이 정도 오도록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 빠져나가겠습니다. 스케치 빠져나가고 이제 얘를 extrude 시켜줄 겁니다. 얘를 뒤에서 보겠습니다. Alt B를 해갖고 얘를 extrude 시켜줄 건데 홈으로 가갖고 extrude curve, 방금 만든 커브 선택하고 위쪽으로 되는데 이렇게 X축 방향으로 돌출시켜 줄 겁니다. X축 방향으로 여기까지 안 나오고 여기는 none이고 Alt Top에서 보겠습니다. 얘를 한 이 정도까지만 하면은 여기까지 쭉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조금 안으로 들어가게 하겠습니다. 나중에 trimming을 위해서 이 정도 들어가게 해주고 두께를 줘야 합니다. 지금은 두께가 없는 상태인데 두께를 주기 위해서 여기 offset에서 symmetric을 주겠습니다. 한 8mm 정도?
요 정도 8mm 정도 두께 주겠습니다. 약간 좀 적은 것도 같은데 10mm 주겠습니다. 나중에 부족하면 또 조절하면 되고, 한번 각도 같은 걸 보겠습니다. Right view에서 봤을 때 이 정도에서 쭉 나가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오케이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하나를 만들었는데 얘를 10개 위에서 봤을 때 이게 한 10개 정도가 여기 쭉 지나갑니다. 10개 정도 지나가게 하기 위해서 Control Alt L키를 누르고 옆에서 보겠습니다. 여기 공기 통로 끝난 부분이 이쯤입니다. 이 상태에서 얘를 선택하여 그런데 Extrude 선택하였습니다. 얘를 홈에 가갖고 뭐로 가서 Pattern Geometry 해주겠습니다. Pattern Geometry에 Object 선택되어 있고 얘를 몇 개 할 거냐, 한 linear에서 10개 정도, 10개 정도 해줄 건데 R을 보겠습니다. R을 보고서 잘 안 보이니까 L, 지금 끝에 너무 맞는지가 좀 잘 안 보이는데 한 10개 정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OK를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와야 하는데 아직 멀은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이쪽이 아니고 이쪽 방향인데 지금 이쪽으로 넘어간 것 같습니다. Pattern Geometry에 더블 클릭하고 수정하겠습니다. 방향이 반대쪽으로 가야 합니다. 이쪽으로. 여기가 끝나는 부분인데 좀만 더 가도 되겠습니다. 좀만 더 가라. 이 정도? 보니까 좀 두께가 두꺼운 것 같은데 이 두께는 나중에 조절하도록 하고, 이렇게 하고 다른 건 건들 필요 없고 오케이 하겠습니다. 그럼 10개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제 얘들 trimming 해줘야 합니다. 위쪽도 trimming 해줘야 되고 top에서 보면 또 옆에도 좀 trimming을 해줘야 합니다. 먼저 위쪽에서 trimming을 해줘야 되는데 얘를 이용해서 trimming을 해주면 될 겁니다. 근데 지금 얘가 구멍이 뚫린 상태니까 얘를 지금 이전 상태로 가서 좀 surface 하나 복제를 해주겠습니다. Control Alt T를 해놓고 얘를 복제를 해줘야 하는데 좀 잘 안 보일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놓고 내려놓고 좀만 이렇게 틀어서 이렇게 보겠습니다. 위에 쪽 얘들을 trimming 해줘야 되는데 기존에 얘가 쭉 가보겠습니다. Body, 예, 이 밑에 거, 그 위에 trimmed sheet subtract 한번 딴 데 여기 보겠습니다. Saw 했고 스튜디오 body 요 위에 이 trimmed sheet를 right 클릭하고 Make Current Feature 잡겠습니다. 그럼 trimming 하기 전에 여기 surface가 있습니다. 얘를 하나 복제를 해주겠습니다. 얘를 선택하고 컨트롤 T 하나 복제하는데 copy original 밑으로 한 0.15mm 정도 내려서 복제를 해주겠습니다. 잠깐 다시 네, 선택하고 밑으로 내려야 되니까 마이너스 0.15 정도 내려주겠습니다. 좀 뭔가 cancel하겠습니다. 좀 정신이 없어갖고 다시 하겠습니다. 예, 컨트롤 T 클릭하고 마이너스 0.15 엔터 copy original 하고 오케이 하겠습니다. 잠시 body 231. 네, 됐습니다. Trimmed sheet는 그 위에 거 body 231은 네, 카피가 됐고 body 231입니다. 얘를 좀 기억했다가 이제 이 뒤로 가겠습니다. 다시 이쪽으로 와서 Make Current Feature 이렇게 하면 전부 다 나타납니다. Body 231 얘를 이용해갖고 이제 얘를 잘라줘야 합니다. 혹시 얘는 또 뭐 필요 없으니까 얘는 hide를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그럼 좀 혼동이 있을 수도 있겠는데 쇼하고 일단 body 231이 요 위에 거보다 마이너스 1.5mm 밑으로 내려간 상태입니다. 얘들 trimming 해줘야 합니다. Trimming 해주기 위해서 홈에서 trim body, body 클릭해줍니다. Trimming 할 거.
클릭하고 face plane 선택해주고 좀 아까 했던 게 얘입니다. 얘 클릭해줍니다. 2, 3일. 지금 위에 게 남고 밑에 게 trimming 됩니다. 반대로 해줘야 합니다. 위에 게 trimming 되고 밑에 게 남아야 합니다. 오케이 합니다. 그럼 이렇게 잘렸습니다. 이제 body 2, 3, 1은 얘는 보이지 않아야 합니다. right 클릭해 아까 hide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hide 해줬고, 이제 또 좌우를 또 잘라줘야 합니다. 여기 보면 여기도 잘라야 하고 여기도 잘라야 합니다. 기존에 만들어 놓은 스케치를 이용해서 잘라도 되지만 조금 여기 있는 스케치를 이용해서 그대로 잘라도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말고 선을 따로 그어줘서 해도 상관없습니다. 보겠습니다. 스케치를 다시 해주겠습니다. 잡고 들어가고, 스케치를 따로 해주는 이유는 특별한 건 없고 조금 여유있게 좀 trimming을 해주기 위한 겁니다. 예, 잡고 요쯤에서 클릭하겠습니다. 스냅 켜주고 요쯤으로 오는데 밑에는 조금 Alt키를 누르고 밑에는 조금 여유있게 더 내려주겠습니다. 요만큼 내려오고 한 요정도 클릭하고 스냅이 잡고 되니까 한 요정도 클릭하고 클릭하겠습니다. 이쪽만 좀 여유있게 앞으로 좀 더 빼줬습니다. 나머지는 어느 정도 촘촘하게 붙여줬고 스케치 빠져나가겠습니다. 이제 주변을 잘라주기 위해서 사실상 여기 trimming 안 해줘도 되는데 그냥 깔끔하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trimming 하는 겁니다. 방금 만든 스케치로 얘들도 trimming 해야 되니까 얘들을 돌출시킨 다음에 해줘야 합니다. 즉 extrude 시킨 다음에 홈에서 extrude 스케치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어느 쪽으로 오냐, Z축입니다. Z축으로 돌출하는데 얘들 충분히 넘어가야 합니다.
그래서 보였습니다. 쭉 충분히 교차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solid 필요 없고 여기 body type은 그냥 시트로 빼주겠습니다. 그리고 OK 하겠습니다. 이제 얘를 이용해서 나머지를 잘라주면 됩니다. 또 trim body, select body 선택하고 face와 plane 얘 잡아줍니다. 그럼 이제 안쪽만 남고 바깥은 쫙 잘려나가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오케이 하겠습니다. 얘는 컨트롤 B 감춰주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trimming 되고 깔끔하게 이렇게 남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갖고 엔진 후드 쪽에 공기가 통하는 object들을 만들어줬는데, 이거 같은 경우도 이런데 아까 이것이 얘가 1.5mm가 안 들어갔었나 본데 얘가 1.5mm가 조금 안 들어갔었나 봅니다. 거의 같은 선상에서 이렇게 했는데 요거 할 때 1.5mm 밑으로 확실히 내려가게 해서 하면은 요 옆에보다 좀 더 내려간 형태로 잘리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엔진 후드 쪽에 공기가 통과하는 그런 자리를 만들어 봤습니다.